사 차 산업혁명과 지식정보사회, 포스트 코로나, 그리고 메타버스와 인공지능. 이미 우리에게 다가온 새로운 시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미디어가 중요해진 시대의 다음 세대를 키우는 기독교 교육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한 기독교 세계관과 비판적 사고능력을 가지고 새로운 미디어 환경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미디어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른 신앙과 기독교 세계관, 그리고 탁월한 전문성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이 시대를 섬길 기독 인재들을 양성하는 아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미디어 학과를 소개합니다. 기독교 교육과 미디어 학과는 교육과 미디어를 통해 다음 세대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갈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학과입니다. 기독교 교육은 학교와 교회와 가정을 통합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사명입니다. 이 일을 위해 교회 학교, 국내외 기독교 학교 및 대안학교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독교사와 목회자, 그리고 전문 사역자들을 양성합니다. 특히 전 세계 이만 사천 개의 회원 학교에 오백오십만 명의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기독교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뉴미디어와 인공지능 시대의 미디어 사역을 위해 기독교 세계관과 비판적 사고능력, 그리고 인문학적 상상력을 겸비한 탁월한 미디어 커뮤니케이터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방송과 영화 등의 전통적인 매체는 물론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일 인 미디어 전문가들과 특히 성경 애니메이션과 브이알, 에이알 등의 디지털 콘텐츠 제작 전문가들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가장 강력한 무기인 교육과 미디어, 바른 복음주의 신앙과 튼튼한 기독교 세계관의 기초, 그리고 따뜻한 공동체가 어우러진 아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미디어 학과에서 여러분들의 배움의 꿈을 이뤄보세요.